예? 마비 공식 홈페이지 해킹당했다고? 이것도 뭔 소리야? 어? 모비노기 말고 마비노기 말하는 거죠? 마비노기 본가 얘기하는 것 같은데? 모비노기? 나 방금까지 보고 있었는데? 이게 왜요? 어? 어디가 해킹당했어? 어디에요? 자유 게시판은 왜 뭐가? 와, 뭐야! 야! <laughs> 야, 레전드! 야, 레전드! 야! 와, 이게 뭐야! 야! 야, 이게 뭐야? 우와, 뭐야? 야, 완전 이거 뭐냐, 옆에는? 야, 근데 이 사람 괜찮아요, 이거? 고소당하는 거 아니야? 야, 공식 카페가 해킹을 당한다. 이 정도 보안이면은, 야, 이거 우리 유저 계정들도 다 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? 야, 이거 웃고 떠들 게 아닌 것 같은데? 이거는 진짜 좀 심각하다.